할렐루야. 성찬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행하는 성찬식은 주님이 제자들과 십자가를 지시기 전 직접 나눈 이 특별한 저녁 식사로 우리 이것을 유월절 식사라고 부릅니다. 또한 이것을 우리는 소위 최후의 만찬이라 부릅니다. 제가 그림 사진 하나 준비했는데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사진을. 아, 저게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입니다. 저게 천사백구십일 년에서 천사백구십팔 년간 거의 칠 년 동안 아, 그려서 완성한 그림으로, 이 그림은 지금 밀라노에 있는 한 수도원 식당의 벽화로 그려진 그림입니다. 문제는 이 초기 기독교 세계는 로마 황제에 의해서 박해를 당했는데, 특히 이 성찬식 의식을 꼬투리 잡아서 기독교인들을 인육을 먹는 집단이라며 핍박했습니다. 로마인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찬식 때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소식을 듣고 오해한 것입니다. 본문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을 기독교의 사전 지식이 없는 사람이 들으면 이것은 진짜 분명히 인육을 먹는 집단이라고 충분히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뭘 먹는다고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랬어요. 이것이 바로 이 성찬식에 대한 오해입니다. 첫 번째, 현재 기독교 세계의 성찬식은 네 가지 학설, 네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첫째는 화체설입니다. 천주교에서 주장하는 것인데요. 사제가 떡과 잔에 축사할 때 떡과 잔이 이제 떡과 잔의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한다는 설입니다. 그래서 이 될 화자를 써서 몸체자, 될 화자를 써서 화체설이에요. 그래서 이 떡과 피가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로 변한다. 그래서 될 화자를 쓴 것입니다. 화체설입니다. 두 번째는 공재설인데요. 공재설은 루터교에서 주장하는 것인데, 사제가 떡과 잔을 축사할 때 떡과 잔 안에, 떡 속에 이 잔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설입니다. 그래서 함께 존재한다라는 뜻에서 공재설이 됩니다. 세 번째는 기념설 혹은 상징설인데요. 기념설은 이 츠빙글리가 주장한 학설로 성찬식은 예수님 말씀대로 기념만 하는 의식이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네 번째가 영적 임재설인데요. 요거는 이 칼빈 선생이 주창했고 우리 개혁교회가 신봉하는 설입니다. 영적 임재설은 말 그대로 성찬식의 떡과 잔은 예수님이 영으로 임재한다는 뜻입니다. 영적 임재설은 예수님의 몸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좀 헷갈리는데요. 이 성찬식의 이, 이 떡이 말입니다. 아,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몸이 실제 떡에 임한다는 설이에요. 그래서 영적 임재설은 실제로는 임하지만 영으로 임하기에 이걸 영적 임재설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캘빈은 이것을 설명하면서 태양을 비유로 들었는데요. 태양은 지구상에 뭐 태양 자체가 오는 건 아니지만 태양 빛을 지상에 있는 생명체에게 전달해 줍니다. 즉 지상의 생물들은 태양 자체를 먹는 것은 아니지만 태양이 주는 빛을 먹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자들의 영혼은 예수님의 몸 자체를 먹지는 않지만 그 몸이 전달하는 영혼에 필요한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식을 우리 영혼을 위한 식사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성찬식은 우리 영혼을 위한 식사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본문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에도 뭐라 그랬어요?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 참된 양식, 참된 음료, 이건 영혼을 위한 식사입니다. 그렇다고, 그렇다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실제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그 실제적인 의미는 본문 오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 살을 먹고, 자막을 주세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그랬어요. 여러분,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뜻은 내 안에 주님이 들어와 거하시고 동시에 우리도 주님 안에 거하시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동고동락하는 신비한 연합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예배와 성찬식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통하여서 주님이 영적으로 임재하심을 생생하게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배경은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오병이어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오천 명, 어린아이와 여자들만 하면 뭐 일만 명, 이만 명을 먹인 그런 기적입니다. 그렇게 먹이고도 몇 광주리요? 열두 광주리를 남긴 기적입니다. 예수님이 벳새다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고는 이튿날 가버나움 회당에 가셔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본문 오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문제는 예수님의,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의미에 대하여 설명하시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아주 싸늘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결국 오병이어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곁을 떠나고 맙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랬어요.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역설적으로 큰 위안을 얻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오병이어를 행하시고 예수님께서 직접 그 의미를 가르쳐주고 설명해 주시는데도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어렵도다 했는데, 여기 있는 김용환 목사의 설교를 듣고 깨닫지 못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제 마음을 좀 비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에 집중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의 마음이 열리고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 벳새다 광야로 오시자 한적한 광야임에도 불구하고 큰 무리가 뒤따랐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른 이유가 여기 설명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많은 병자들을 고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오늘도 예수님께서 특별한 이적과 기적을 베풀지 않을까 해서 따라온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무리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문제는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재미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말씀을 듣다 보니까 벌써 해가 서산에 뉘우뉘우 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온종일 말씀을 듣다 보니 가져온 음식은 다 먹고 지금 저녁이 되어서 허기진 상태입니다. 난처한 것은 이곳은 빈들이라 음식점도 주막도 없었습니다. 음식을 구하려면 한참을 걸어가서 마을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 마음을 이미 가지고 있었지만 제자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특별히 열두 제자 중에 빌립에게 묻습니다. 어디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떡을 살 수 있겠느냐? 요한복음 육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어떻게 했다고요? 시험하고자 하심이라고 그랬어요. 제자 빌립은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이라서 예수님의 질문에 즉시 이백 데나리온 이상의 떡이 필요하다는 답변을 내놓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칠 절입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그런데 왜 빌립은 이백 데나리온의 떡도 부족하다고 한 것입니까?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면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되는데 왜 이백 데나리온의 떡도 부족하다고 한 것입니까? 빌립의 대답 안에는 이미 예수님이 이 많은 사람을 먹이려는 계획은 불가능합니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는 것이, 그래서 그가 뭐라고 그랬다고요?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시험을 안드레는 다르게 푸는데, 안드레는 직접 현장에 가서 먹을 것을 조사해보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께 가져옵니다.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안드레 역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오면서 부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빌립도 안드레도 예수님의 시험에 낙방했습니다. 빌립은 머리를 써서 계산은 잘했지만 예수님의 질문에 답을 잘못했고, 안드레는 적극적으로 발로 현장을 돌며 오병이어를 가져오긴 했지만 그, 그의 머릿속에는 의심으로 가득했습니다. 주석가 맥클라렌은 빌립의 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은 계산을 잘하는 사람이었고 머리 회전이 빨랐던 사람이지만 뭐라고요?
그의 계산 안에 예수님을 빠뜨림으로 예수님이 묻는 말에 평균 이하의 답으로 예수님을 실망시켰다고 말합니다. 빌립은 계산을 잘했지만, 아, 아, 빌립은 계산을 잘했고 안드레는 발로 뛰어 오병이어를 가져왔지만 능력의 주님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교회 안의 실수입니다. 빌립의 관심은 온통 이백 데나리온 돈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요즘 말로 예수님, 이 많은 사람을 다 먹이려면 예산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의견입니다. 또 안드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작은 음식으로는 이 많은 사람을 먹이기엔 택도 없다는 비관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소년의 작은 도시락이었지만 그 도시락이 예수님의 손에 들려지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원했던 답이 무엇이었을까요? 광야고 형편 다 알고 있는데, 떡도 없고 돈도 없고 다 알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답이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 우리는 떡도 없고 돈도 없지만 주님이라면 이 무리를 다 먹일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말이 제자들의 입에서 나오기를 기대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빌립처럼 계산을 잘해야 낭패를 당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계획을 잘 짜는 자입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지혜 있고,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혜 있고 믿음 있는 자는 내 부족한 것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때 예수님은 그 작은 것으로 기적을 베푸셨어요. 이제 연말이라서 위원회마다 예산을 짜고 있는데 여러분, 예산이 작다 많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산을 넘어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작은 예산이 우리가 부여받았다면 이 작은 예산은 여러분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아멘입니까? 끝으로 세 번째, 오병이어의 기적 안에는 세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첫 번째 의미는 예수님은 허기지고 배고픈 무리를 먹이려고 잔디에 앉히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었더라. 수가 장정만이에요. 장정만 오천 명입니다. 예수님은 떡을 가져 축사하시고 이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나누어 주셨는데 오천 명이 원하는 대로 실컷 먹도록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이 원대로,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랬어요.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직도 북한에서는 이밥의 고깃국, 이 젊은 학생들은 알지 모르겠는데요. 이밥의 고깃국, 쌀밥의 고깃국 실컷 먹어보는 것이 소원이라고 합니다. 사실 지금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고 하지만 지금도 먹고 사는 문제들 때문에 다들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도 백성들이 먹고 사는 것이 큰 문제였고 한 끼 배불리 먹는 것도 그날 큰 행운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무리는 예수님만 따라다니기만 하면 이제는 배고플 걱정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억지로 붙잡아서 자신들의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랬어요. 이런 사람들에게서 예수님은 떠나십니다. 이들은 표면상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겠다고 했지만 그 속 내면에는 예수님을 우리의 먹거리를 책임져 주시리라는 부엌대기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그들을 피해 달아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오병이어를 행하신 예수님의 의도는 자신이 세상에 생명을 주는 자임을 알리려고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왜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떡을 주셨다고요? 단지 배고픈 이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백성들에게 자신이 생명의 떡임을 가르쳐 주려고 이런 기적을 베푸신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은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엔 관심이 없고 이 떡에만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 떡 주세요, 떡 주세요.
이런 사람은 예수님으로부터 더 이상 떡이 나오지 않으면 그냥 예수님을 과감하게 떠나버릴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랬어요. 육신의 떡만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을 소개해도 알아듣지 못하고 알아들으려고도 안 하는 사람입니다. 오병이어는 예수님이 생명의 떡임을 밝히 보여주는 기적입니다. 다른 말로 이 떡을 먹지 않으면 생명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적 생명을 부여받는 예식으로 이것은 우리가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병이어는 예수님의 살과 피는 영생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은 우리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누가 이 생명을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언제 알게 된다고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그랬어요. 이 성찬의 효과는 지금 당장 모릅니다. 그러나 이 성찬은 죽음 이후에 실력을 발휘해서 우리를 천국으로 영원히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가 이런 영생의 효과와 능력이 있기에 예수님의 살과 피는 뭐라고요? 참된 양식이고 참된 음료라고 했던 것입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광야에서 하나님이 날마다 사십 년 동안이나 만나를 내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어요. 그때 광야의 장정만 육십만 대군입니다. 그런데 육십만 대군 장정들은 다 광야에서 죽고 누구만, 누구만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 이십 세 이하 어린아이들이 장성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만나는 하늘에서 내리는 떡이지만 육신의 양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살과 피는 참된 생명의 양식이라 영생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팔 절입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이 만나예요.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랬어요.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성찬식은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이 이곳에 영으로 임재하는 예식입니다.
주님을, 그 영으로 임재하신 그 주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땅에서 성찬을 먹고 마시지만은 사실상 성찬은 예수님과 천국에서 먹고 마실 천상의 파티입니다. 오늘 성찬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하늘 천국의 파티를 생생하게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이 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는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살과 주님이 주시는 피가 생명의 양식, 생명의 음료인 것을 기억하여 이후에 있을 이 성찬식을 영으로 임하시는 주님을 생생하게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